지점의 포트 전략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하나대투증권 연신내 지점 신상철 부부장입니다. 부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난 포트폴리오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 포트폴리오는 대형 아이티 이십 퍼센트, 휴대폰 부품 삼십 퍼센트, 자동차 십 퍼센트, 유전자 분석 십 퍼센트, 현금 삼십 퍼센트의 비중이 제시가 됐었는데요. 자, 오늘의 포트폴리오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포트폴리오입니다. 대형 아이티 이십 퍼센트, 휴대폰 부품 삼십 퍼센트, OLED 십 퍼센트, 유전자 분석 십 퍼센트, 현금 삼십 퍼센트의 비중이 설정이 됐습니다. 자동차 오늘 많이 급락을 하고 있는데 매도를 했고 오엘이디를 십 퍼센트 신규 편입을 했습니다. 자, 오늘 어떤 관점이신지 포트 전략 말씀을 해주시죠.
어, 여전히 관망하고 조정 장세는 이어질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종합주가지수가 천구백팔십에서 이천이십오 포인트 박스권으로 생각했는데 오늘 돌발적인 악재로 해서 육십이 일시적으로 깨졌지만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여건은 충분히 가능하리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지만은, 어, 수익률 차원에서는 거래소 쪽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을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여전히 중소형주 쪽에서 트레이딩을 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코스닥 같은 경우 오백오십 포인트 돌파해서 오백팔십 포인트를 어, 일 차 선으로 지금 잡고 꾸준하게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고요. 특히나 용감한 자가 미인을 얻는다고, 어, 강한 종목들, 특히 하방 경직성이 강하고 정배열되어 있는 종목군 중심으로 해서 지속적인 트레이딩을 할 필요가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내일부터 삼성전자를 필두로 해서 그 실적이 발표되기 시작을 하는데 실적에 관련해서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재구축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 이 종목은 어떻게 편입이 된 건지 변경 내역을 좀 들어볼까요?
어, 우선 리콜 문제도 나오면서 돌발적으로 악재가 나온 자동차 쪽은 우선 제외를 시켰습니다. 아직 탄력도가 그렇게 강하지 못하기 때문에요. 좀 더 관망하면서 흐름을 다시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기 때문에 우선 자동차 쪽은 제외를 시켰고, 어, 화요일 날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OLED 관련주에 대한 기대감은, 어, 휴대폰 부품주 못지않게 다시 한번 어, 긴 흐름으로 볼 때는 체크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편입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자, 그럼 각 섹터별로 봤을 때 관심주는 어떤 종목인가요?
어, 여전히 아이티 쪽에서는 삼성전자 쪽에 관심을 여전히 갖고 있는 상태이고요. 어, 새로 제일모직을 관심을 갖겠습니다. OLED 관련해서 새롭게 부각이 될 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요. 제일모직을 관심권에 두겠고요. 어, 지속적으로 삼성전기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유전자 관련해서 마크로젠, 테라젠이텍스, 디엔에이링크 꾸준하게 중장기적으로 좀 볼 생각이고요.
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OLED 관련주 쪽에서 엘지이노텍, 테라세미콘, 덕산 하이메탈, 비아트론 쪽에서 체크를 하겠습니다. 어, OLED 관련주 쪽을 보면은 테라세미콘이 어, 이틀 전에 구십억 규모의 삼성전자 쪽으로 해서 수주가 나오면서, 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다고 지금 볼 수 있겠는데요. 어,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시킨 것은 엘지이노텍입니다. 어, 생각보다 최근에 실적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만큼 하락을 했다가 다시, 어, turnaround 관점에서 살아나오고 있는 종목이고요. 어, 엘이디 관련해서 꾸준하게 매출이 증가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체크를 해봐야 되겠고요. 특히나 조명 쪽의 비중이 증가되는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엘지이노텍을 편입을 시킬 생각이고요. 여전히 휴대폰 부품주 쪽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하방 경직성이 강하고, 어, 정비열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파트론, 세코닉스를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시키고, 어, 일진 디스플레이나 코렌 같은 종목들, 특히나 카메라, 어, 부품주 쪽에 좀 더, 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종목들 하나하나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자, 그러면 최종 포트폴리오에 어떤 종목이 담겨 있는 거죠?
어, 최종적으로 포트폴리오는 삼성전자를 이십 퍼센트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유전자 분석 관련해서 마크로젠이 최근에 주춤하고 있지만은 중장기적으로 지금 판단을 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십 퍼센트 그대로 유지하겠고요. 어, OLED 쪽에서 엘지이노텍을 십 퍼센트를 다시 편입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부품주 중에서 가장 강하게 흐름을 타고 있는 파트론과 세코닉스, 어, 십 퍼센트씩 해서 유지를 하겠고요. 현금 삼십 퍼센트를 유지를 하면서 장 흐름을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상철 부부장의 포트폴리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이십 퍼센트, 엘지이노텍 십 퍼센트, 오늘 엘지이노텍 새롭게 편입이 된 그 종목입니다. 파트론 이십 퍼센트, 세코닉스 십 퍼센트로 이렇게 아이티의 비중이 상당히 높고요. 마크로젠 십 퍼센트로 설정이 됐습니다. 현금은 삼십 퍼센트의 비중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지점의 포트 전략을 살펴봤습니다.